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.
어렸을 때 봤던 영화 미저리 이후 최고의 공포 영화를 본 것 같아서 지금 소름이 막 쫙쫙 끼치고 있어요. 조명받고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졌던 추악과 거짓과 그런 공포 같은 거를 좀 본 것 같아요. 사회적 정의도 우리가 지금 다 밝히고 있는 상황이지만 개인적 진실의 하나의 무게가 결국 사회 전체의 진실의 무게하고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김광석 씨의 한 죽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조명하는 것은 결국은 사회 정의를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고요. 기자 정신으로 항상 일하는 우리 이상호 기자 정말 고맙고 영화 많이 홍보할게요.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한 번쯤은 정말 이 저작권, 예술, 결혼 뭐 이런 것에 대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던져주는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늘 얘기하는데 진실이 모든 사람을 가장 덜 다치게 합니다. 아픈 진실도 결국은 어떤 거짓보다도 가장 많은 사람들을 아프지 않게 하기 때문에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는데 저도 함께 도울 수 있으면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